자, 설아, 설아 이리 와. 설아 이리 와. 어, 설아. 번개야. 어디 갔어, 설아? 아이고, 신났어. 우리 설아 신났어. 에이구. 어? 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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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바 오늘 과외 해볼까 또? 응? 심바 오늘 과외 해볼까? <laughs> 자, 오늘 심바 과외. 오늘 심바 과외 선생님 오셨나? 어? 시간이 아직 안 됐는데? 과외 선생님 오셨대. 너가 빨리 보고 싶어서 왔나 보다. 응? 빨리 보고 싶어서 왔나 봐, 심바야. 자, 자, 들어가자. 이리 와, 심바만 들어와. 심바 들어와. 자, 심바 학생. 자, 자, 선생님이, 아, 심바 학생은 특수교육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야바위는 제가 봤을 때 틀린 것 같고, 아, 자, 짤짤이를 하겠습니다. 짤짤이 아침에 했었지? 자, 잠깐만 뒤로, 조금만 뒤로 가봐. 아, 조금만 뒤로 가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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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놓고 돈 먹기, 지나가는 개도 맞추는 게임. 자, 이거 먹으면 안 되지. 자, 어느 쪽? 어느 쪽? 심바 어느 쪽? 아니, 확실하게 정해. 어느 쪽? 여기? 아, 어느 쪽 확실하게 정해줘. 심바야, 심바 학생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coughs> 자, 먹어. 자, 먹어. 음. 자, 다시 한번. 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자, 이쪽에서 냄새가 많이 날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자, 다시. 자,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 어느 쪽에 있을까, 심바야? 먹어봐. 먹어, 먹어. 어느 쪽에 있어? 먹어. 먹어. 심바야, 어느 쪽에 있어? 심바 학생, 어느 쪽에 있어? 자, 여기 있잖아. 에이, 참. 에이구. 자, 다시. 자, 거기 앉아. 어, 앉아. 다시. 어이. 자, 자, 짤짤이 이쪽에, 지금 이제 이쪽에, 이쪽 손으로 많이 뜯어서 이쪽 손이 더 냄새가 진해요. 그래서, 자, 심바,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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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어느 쪽? 먹어. 어, 여기? 이야, 이야, 잘하는데, 우리 심바. 오, 너무 잘해. 어? 엄마가 좋아하겠다. 어? 자, 심바 다시 또. 여기 이쪽 소리다. 아, 이쪽 소리다. 자, 자, 어느 쪽? 먹어. 어느 쪽? 먹어도 돼. 어느 쪽? 어느 쪽? 이리 와. 어느 쪽? 엄마가 너 과외한다고 과일도 갖다 놓고 지금 음료수도 갖다 놨잖아. 어서. 아, 큰일이네, 쟤. 제 성적을 올려야 나도 과외비 받는 것도, 아휴, 명목이 생기는데. 자, 어느 쪽? 어느 쪽? 엄청 쉽잖아. 어느 쪽? 어느 쪽? 심바야, 어느 쪽? 자, 그러면, 자, 자, 보라도 들어오고, 자, 그럼 보라, 보라 해보자. 보라야, 보라 학생. 아유, 야, 여동생이야? 아, 며느리야? 벌써, 벌써 결혼을 했어? 아, 약혼자라고? 어. 자, 보라야, 잠깐만. 자, 앉아! 앉아. 자, 보라야, 짤짤이. 어느 쪽? 자, 보라 어느 쪽? 자, 어느 쪽? 아, 오! 야, 합동작전. 같이 공부를 한다 이거지? 그래, 좋아. 어, 그래, 공부도 같이 하는, 같이 하면 또 재밌지, 그치? 어, 자, 다시. 자, 이쪽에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앉으세요. 똑바로 앉으세요. 자, 냄새나. 똑바로 앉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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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 발! 자, 아유, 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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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쪽?
네, 다 맞췄어. 다, 둘이 다 맞췄어. 이야, 진짜 잘한다, 니들. 어? 엄마가 보면 너무 좋아하겠는데? 공부 잘한다고. 자, 다시. 자, 자, 아우, 이 짤짤이는 정신이 하나도 없다, 야. 어? 자, 자, 다시. 이번에 심바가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심바 어느 쪽? 그, 맞췄어. 맞췄다고 해, 맞췄다고 할게. 어, 맞췄다고 할게. 아, 보라도 줄게. 보라도 줄게. 자, 보라도 맞춰야 줄 수 있어. 자, 맞춰야 먹는 거야. 자, 보라야, 어느 쪽? 아, 이쪽? 어, 이쪽? 야, 너 틀렸어, 임마. 자, 다시. 이게 룰이 그냥 입만 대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조금 머물러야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너, 아, 냄새가 이게 온몸에 배서 이거는 그렇게 뭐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자, 어느 쪽? 틀렸어, 보라. 야, 심바가 맞췄다. 야, 아휴, 이걸 해야 되니? 근데 이거는, 이거는 결코 좋은 그건 아닌 것 같다. 자, 앉아. 우리 이제 다 돼서 하나씩, 하나씩 줄게. 어. 자, 심바. 자, 보라. 보라도 여기 있어. 자, 됐어. 자, 오늘 과외 여기서 끝. 과외 여기서 끝. <laughs> 자, 설아, 설아도 들어왔어. 설아. 자, 자, 니들 나가. 자, 니들 나가. 자, 니들 나가. 아, 나가자. 나가자. 설아만 거기 있어. 설아, 설아만, 설아만. 자, 자, 설아. 자, 우리 설아 한번 해보자. 설아야. 설아, 이리 와봐. 설아, 이리 와봐. 설아, 설아 얼굴이 보여야 되니까 설아 이쪽에, 이쪽에서. 이쪽에서. 자, 설아야. 자, 짤짤이. 자, 어느 쪽? 오, 너 대본에 맞추는데. 야, 아들은 왜 저래? 어? 아들은 왜 저래? 아빠가 잘못 있나? 자, 다시. 자, 자, 어느 쪽? 헷갈리지? 어느 쪽? 아, 여기야? 이야, 이야, 너 위로 되게 잘한다. 아들은 왜 저런지 모르겠지만, 어? 자, 다시. 자, 어느 쪽? 헷갈리지? 어느 쪽? 어느 쪽일까? 어느 쪽? 맞춰봐. 뭐 하는 거야? 아들 생각하는 거야, 갑자기? 야, 자, 다시. <laughs> 자, 다시. 어느 쪽?
얼음이야? 왜 이래? 설아, 왜 이래? 갑자기 얘가 이렇게 쉬운 문제를 못 맞히는 아들이 생각이 나서 너무 슬픈 것 같아요. 에이그, 괜찮아. 에이그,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공부가 뭐 인생의 전부냐, 그치? 자, 다시. 야, 야, 다시. 자. 아이고, 어머니. 아까 저기 저 심바가, 어우, 문제를 얼마나 잘 맞추는지. 자, 자, 어느 쪽? 아, 이건 어떻게 맞췄네. 심바가 문제를 얼마나 잘 맞추는지. 어우, 제가 깜짝 놀랐어요. 걔가 머리만 터지면 공부를 진짜 잘하는 애예요. 그쵸? 머리는 번개한테 물려서 벌써 터졌는데 애가 어떻게 <laughs> 잘 안 되네, 공부가. 설화캐, 아니 저기 심바캐가 내가 태몽을 꿨는데 도서관에서 책을 안고 나다가 자빠져갖고 책장이 무너져가지고 거기 깔리는 꿈이었어요. 희한하네. 갑자기 멈추지? 야, 뭐 하는 거야? 울컥해 그냥? 심바 생각에 울컥하는 거야? 마루하고, 아니 무슨 이렇게 한번 맞짱 떠보자고 이렇게 뭐 자세 잡는 것도 아니고. 야, 마루하고 호두 생각나? <laughs> 아, 나 얘 이상하네. 너 방송을 안다, 니도. 어? 그대로 멈춰라. 이거 하려고 그러지. 너 다시 한번 해보자. 우리 그대로 멈춰라. 자, 자, 다시 가만있어 봐봐. 어, 자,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다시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자, 수고하셨어요. 야, 정말 명배우입니다. 야, 이렇게, 야, 대단하네, 대단해. 그죠? 야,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자, 아, 시, 아, 설아, 이리 와. 한 번만 더 하자. 설아야, 이리 와. 이쪽에 앉아. 이렇게, 이쪽에 와. 이쪽에 와. 설아, 조금만 더 가봐. 조금만 더 가. 이제 카메라 빨리 잘 나와야지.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오, 야, 그래. 방송 끝났다. 아, 아이고. 잘생겼죠? 아, 우리 설아. 아, 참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다, 우리 설아. 아이고, 잘생겼다. 음, 잘생겼어. 이제 가자. 아, 어머니 수고하셨어요. 네, 저 그럼 내일 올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우리 요번에 심바 성적 좀 쭉쭉 올려주세요. 성적 좀 쭉쭉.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기다려. 다니, 자, 다니. 아니야. 자, 설아, 설아 어딨어? 설아, 설아 있고. 자, 심바. 자, 보라. 자, 더 줄게, 더 줄게. 자, 자, 오늘 이 간식은 심바 어머니가 쏘는 거야. 응? 심바가 너무 공부를 잘해가지고 이거 쏘는 거야. 알았지? 자, 자, 범생이 아까 번개 먹었는데 또 하나 먹어. 어, 자, 자, 아니, 설아. 아이고, 보라는 어떻게 떨어졌네. 미안해. 자, 심바. 그렇지. 야, 딱 맞다, 야. 자, 오늘 심바 엄마가 쏘는 거야. 공부 하도 잘했다고.
자, 오늘 특별한 요상한 과외의 주인공은 <laughs> 심바가 아니라 어떻게 설화가 됐습니다. 심바 엄마가. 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가 이렇게 딱 그렇게 멈추네요. 얘들이 다 방송용 배우예요. 야, 너무 잘해. 자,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하고, 자, 박수 한번 하고 헤어집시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리 와. 하기 싫어? <laughs> 아이고, 이놈아, 이놈아, 이놈아. 난 그래도 네가 좋다, 이놈아. <laughs> 자, 내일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